행정소송법 제1장 총칙 제1조 목적. 이 법은 행정소송 절차를 통하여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 그 밖의 공권력의 행사, 불행사 등으로 인한 국민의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구제하고 공법상의 권리관계 또는 법 적용에 관한 다툼을 적정하게 해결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 정의 1항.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 처분 등이라 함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 이하 처분이라 한다. 및 행정심판에 대한 재결을 말한다. 2. 부작위라 함은 행정청이 당사자의 신청에 대하여 상당한 기간 내에 일정한 처분을 하여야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한다. 2항. 이 법을 적용함에 있어서 행정청에는 법령에 의하여 행정권한의 위임 또는 위탁을 받은 행정기관, 공공단체 및 그 기관 또는 사인이 포함된다. 제3조 행정소송의 종류. 행정소송은 다음 네 가지로 구분한다. 1. 항고소송. 행정청의 처분 등이나 부작위에 대하여 제기하는 소송. 2. 당사자 소송. 행정청의 처분 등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 그 밖에 공법상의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으로서 그 법률관계의 한쪽 당사자를 피고로 하는 소송. 3. 민중소송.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이 법률에 위반되는 행위를 한 때에 직접 자기의 법률상 이익과 관계없이 그 시정을 구하기 위하여 제기하는 소송. 4. 기관소송. 국가 또는 공공단체의 기관 상호 간에 있어서의 권한의 존부 또는 그 행사에 관한 다툼이 있을 때에 이에 대하여 제기하는 소송. 다만 헌법재판소법 제2조의 규정에 의하여 헌법재판소의 관장사항으로 되는 소송은 제외한다. 제4조 항고소송. 항고소송은 다음과 같이 구분한다. 1. 취소소송. 행정법의 위법한 처분 등을 취소 또는 변경하는 소송. 2. 무효등 확인소송. 행정청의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소송. 3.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행정청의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소송.
제7조 사건의 이송. 민사소송법 제34조 제1항의 규정은 원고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행정소송이 심급을 달리하는 법원에 잘못 제기된 경우에도 적용한다. 제8조 법적용례 1항. 행정소송에 대하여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 2항. 행정소송에 관하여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사항에 대하여는 법원조직법과 민사소송법 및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2장 취소소송 제1절 재판관할 제9조 재판관할 1항. 취소소송의 제1심 관할법원은 피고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행정법원으로 한다. 2항. 제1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피고에 대하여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경우에는 대법원 소재지를 관할하는 행정법원에 제기할 수 있다. 1. 중앙행정기관, 중앙행정기관의 부속기관과 합의제 행정기관 또는 그 장. 2. 국가의 사무를 위임 또는 위탁받은 공공단체 또는 그 장. 제10조 관련 청구소송의 이송 및 병합 1항. 취소소송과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소송, 이하 관련 청구소송이 각각 다른 법원에 계속되고 있는 경우에 관련 청구소송이 계속된 법원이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당사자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이를 취소소송이 계속된 법원으로 이송할 수 있다. 1. 당해 처분 등과 관련되는 손해배상, 부당이득 반환, 원상회복 등 청구소송. 2. 당해 처분 등과 관련되는 취소소송. 2항. 취소소송에는 사실심의 변론 종결 시까지 관련 청구소송을 병합하거나 피고 외의 자를 상대로 한 관련 청구소송을 취소소송이 계속된 법원에 병합하여 제기할 수 있다. 제11조 선결문제 1항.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가 민사소송의 선결문제로 되어 당해 민사소송의 수소법원이 이를 심리, 판단하는 경우에는 제17조, 제25조, 제26조 및 제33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2항. 제1항의 경우 당해 수소법원은 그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에게 그 선결문제로 된 사실을 통지하여야 한다. 제2절 당사자 제12조 원고적격. 취소소송은 처분 등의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 처분 등의 효과가 기간의 경과, 처분 등의 집행, 그 밖의 사유로 인하여 소멸된 뒤에도 그 처분 등의 취소로 인하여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의 경우에는 또한 같다.
제13조 피고적격 1항 취소소송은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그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을 피고로 한다. 다만 처분 등이 있은 뒤에 그 처분 등에 관계되는 권한이 다른 행정청에 승계된 때에는 이를 승계한 행정청을 피고로 한다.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행정청이 없게 된 때에는 그 처분 등에 관한 사무가 귀속되는 국가 또는 공공단체를 피고로 한다. 제14조 피고경정 1항 원고가 피고를 잘못 지정한 때에는 법원은 원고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피고의 경정을 허가할 수 있다. 2항 법원은 제1항의 규정에 의한 결정의 정본을 새로운 피고에게 송달하여야 한다. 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신청을 각하하는 결정에 대하여는 즉시 항고할 수 있다. 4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결정이 있는 때에는 새로운 피고에 대한 소송은 처음에 소를 제기한 때에 제기된 것으로 본다. 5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결정이 있는 때에는 종전의 피고에 대한 소송은 취하된 것으로 본다. 6항 취소소송이 제기된 후에 제13조 제1항 단서 또는 제13조 제2항에 해당하는 사유가 생긴 때에는 법원은 당사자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피고를 경정한다. 이 경우에는 제4항 및 제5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15조 공동소송, 수인의 청구 또는 수인에 대한 청구가 처분 등의 취소 청구와 관련되는 청구인 경우에 한하여 그 수인은 공동소송인이 될 수 있다. 제16조 제3자의 소송 참가 1항 법원은 소송의 결과에 따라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받을 제3자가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 또는 제3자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그 제3자를 소송에 참가시킬 수 있다. 2항 법원이 제1항의 규정에 의한 결정을 하고자 할 때에는 미리 당사자 및 제3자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신청을 한 제3자는 그 신청을 각하한 결정에 대하여 즉시 항고할 수 있다. 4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하여 소송에 참가한 제3자에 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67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17조 행정청의 소송 참가 1항. 법원은 다른 행정청을 소송에 참가시킬 필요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는 당사자 또는 당해 행정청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그 행정청을 소송에 참가시킬 수 있다. 2항. 법원은 제1항의 규정에 의한 결정을 하고자 할 때에는 당사자 및 당해 행정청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하여 소송에 참가한 행정청에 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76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3절 소의 제기. 제18조 행정심판과의 관계. 1항. 취소소송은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당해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에도 이를 거치지 아니하고 제기할 수 있다. 다만 다른 법률에 당해 행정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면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2항. 제1항 단서의 경우에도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때에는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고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1. 행정심판 청구가 있은 날로부터 60일이 지나도 재결이 없는 때. 2. 처분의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으로 생길 중대한 손해를 예방하여야 할 긴급한 필요가 있는 때. 3. 법령의 규정에 의한 행정심판기관이 의결 또는 재결을 하지 못할 사유가 있는 때. 4. 그 밖의 정당한 사유가 있는 때. 3항. 제1항 단서의 경우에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때에는 행정심판을 제기함이 없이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1. 동종사건에 관하여 이미 행정심판의 기각재결이 있는 때. 2. 서로 내용상 관련되는 처분 또는 같은 목적을 위하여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처분 중 어느 하나가 이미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친 때. 3. 행정청의 사실심의 변론종결 후 소송의 대상인 처분을 변경하여 당해 변경된 처분에 관하여 소를 제기하는 때. 4. 처분을 행한 행정청이 행정심판을 거칠 필요가 없다고 잘못 알린 때. 4항. 제2항 및 제3항의 규정에 의한 사유는 이를 소명하여야 한다. 제19조 취소소송의 대상. 취소소송은 처분 등을 대상으로 한다. 다만 재결 취소소송의 경우에는 재결 자체에 고유한 위법이 있음을 이유로 하는 경우에 한한다.
제20조 제소기간 1항 취소소송은 처분 등이 있음을 안 날부터 90일 이내에 제기하여야 한다. 다만 제18조 제1항 단서에 규정한 경우와 그 밖에 행정심판 청구를 할 수 있는 경우 또는 행정청이 행정심판 청구를 할 수 있다고 잘못 알린 경우에 행정심판 청구가 있은 때의 기간은 재결서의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기산한다. 2항 취소소송은 처분 등이 있은 날부터 1년을 경과하면 이를 제기하지 못한다. 다만 정당한 사유가 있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기간은 불변기간으로 한다. 제21조 소의 변경 1항 법원은 취소소송을 당해 처분 등에 관계되는 사무가 귀속하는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대한 당사자 소송 또는 취소소송 외의 항고소송으로 변경하는 것이 상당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청구의 기초에 변경이 없는 한 사실심의 변론 종결 시까지 원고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소의 변경을 허가할 수 있다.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허가를 하는 경우 피고를 달리하게 될 때에는 법원은 새로이 피고로 될 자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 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허가 결정에 대하여는 즉시 항고할 수 있다. 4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허가 결정에 대하여는 제14조 제2항, 제4항 및 제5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22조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의 변경 1항 법원은 행정청이 소송의 대상인 처분을 소가 제기된 후 변경한 때에는 원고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청구의 취지 또는 원인의 변경을 허가할 수 있다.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신청은 처분의 변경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하여 변경되는 청구는 제18조 제1항 단서의 규정에 의한 요건을 갖춘 것으로 본다. 제23조 집행정지 1항 취소소송의 제기는 처분 등의 효력이나 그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에 영향을 주지 아니한다. 2항 취소소송이 제기된 경우에 처분 등이나 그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으로 인하여 생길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긴급한 필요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는 본안이 계속되고 있는 법원은 당사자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처분 등의 효력이나 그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의 전부 또는 일부의 정지, 집행정지를 결정할 수 있다. 다만 처분의 효력정지는 처분 등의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을 정지함으로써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경우에는 허용되지 아니한다.
3항 집행정지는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을 때에는 허용되지 아니한다. 4항 제2항의 규정에 의한 집행정지의 결정을 신청함에 있어서는 그 이유에 대한 소명이 있어야 한다. 5항 제2항의 규정에 의한 집행정지의 결정 또는 기각의 결정에 대하여는 즉시 항고할 수 있다. 이 경우 집행정지의 결정에 대한 즉시 항고에는 결정의 집행을 정지하는 효력이 없다. 6항 제30조 제1항의 규정은 제2항의 규정에 의한 집행정지의 결정에 이를 준용한다. 제24조 집행정지의 취소. 1항 집행정지의 결정이 확정된 후 집행정지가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거나 그 정지 사유가 없어진 때에는 당사자의 신청 또는 직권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집행정지의 결정을 취소할 수 있다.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집행정지 결정의 취소 결정과 이에 대한 불복의 경우에는 제23조 제4항 및 제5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4절 심리. 제25조 행정심판 기록의 제출명령. 1항 법원은 당사자의 신청이 있는 때에는 결정으로서 재결을 행한 행정청에 대하여 행정심판에 관한 기록의 제출을 명령할 수 있다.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제출 명령을 받은 행정청은 지체 없이 당해 행정심판에 관한 기록을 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제26조 직권심리. 법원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직권으로 증거조사를 할 수 있고 당사자가 주장하지 아니한 사실에 대하여도 판단할 수 있다. 제5절 재판. 제27조 재량처분의 취소. 행정청의 재량에 속하는 처분이라도 재량권의 한계를 넘거나 그 남용이 있는 때에는 법원은 이를 취소할 수 있다. 제28조 사정판결. 1항 원고의 청구가 이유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도 처분 등을 취소하는 것이 현저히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법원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할 수 있다. 이 경우 법원은 그 판결의 주문에서 그 처분 등이 위법함을 명시하여야 한다. 2항 법원이 제1항의 규정에 의한 판결을 함에 있어서는 미리 원고가 그로 인하여 입게 될 손해의 정도와 배상방법, 그 밖의 사정을 조사하여야 한다. 3항 원고는 피고인 행정청이 속하는 국가 또는 공공단체를 상대로 손해배상, 재해시설의 설치, 그 밖의 적당한 구제방법의 청구를 당해 취소소송 등이 계속된 법원에 병합하여 제기할 수 있다.
제29조 취소 판결 등의 효력. 1항 처분 등을 취소하는 확정 판결은 제3자에 대하여도 효력이 있다. 2항 제1항의 규정은 제23조의 규정에 의한 집행정지의 결정 또는 제24조의 규정에 의한 그 집행정지의 결정의 취소 결정에 준용한다. 제30조 취소 판결 등의 기속력. 1항 처분 등을 취소하는 확정 판결은 그 사건에 관하여 당사자인 행정청과 그 밖의 관계 행정청을 기속한다. 2항 판결에 의하여 취소되는 처분이 당사자의 신청을 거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경우에는 그 처분을 행한 행정청은 판결의 취지에 따라 다시 이전의 신청에 대한 처분을 하여야 한다. 3항 제2항의 규정은 신청에 따른 처분이 절차의 위법을 이유로 취소되는 경우에 준용한다. 제6절 보칙. 제31조 제3자에 의한 재심 청구. 1항 처분 등을 취소하는 판결에 의하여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받은 제3자는 자기에게 책임 없는 사유로 소송에 참가하지 못함으로써 판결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 공격 또는 방어 방법을 제출하지 못한 때에는 이를 이유로 확정된 종국 판결에 대하여 재심의 청구를 할 수 있다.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청구는 확정 판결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30일 이내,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제기하여야 한다. 제2항의 규정에 의한 기간은 불변기간으로 한다. 제32조 소송비용의 부담. 취소 청구가 제28조 사정판결의 규정에 의하여 기각되거나 행정청이 처분 등을 취소 또는 변경함으로 인하여 청구가 각하 또는 기각된 경우에는 소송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 제33조 소송비용에 관한 재판의 효력. 소송비용에 관한 재판이 확정된 때에는 피고 또는 참가인이었던 행정청이 소속하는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그 효력을 미친다. 제34조 거부처분 취소 판결의 간접강제. 1항 행정청이 제30조 제2항의 규정에 의한 처분을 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제1심 수소법원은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 지연기간에 따라 일정한 배상을 할 것을 명하거나 즉시 손해배상을 할 것을 명할 수 있다. 2항 제33조와 민사집행법 제262조의 규정은 제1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3장 취소소송 외의 항고소송. 제35조 무효등 확인소송의 원고적격. 무효등 확인소송은 처분 등의 효력 유무 또는 존재 여부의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 제36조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의 원고적격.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은 처분의 신청을 한 자로서 부작위의 위법을 확인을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만이 제기할 수 있다. 제37조 소의 변경. 제21조의 규정은 무효등 확인 소송이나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취소소송 또는 당사자 소송으로 변경하는 경우에 준용한다. 제38조 준용규정. 제9조, 10조, 13조 내지 17조, 19조, 22조 내지 26조, 29조 내지 31조, 33조의 규정은 무효등 확인 소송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9조, 10조, 13조 내지 19조, 20조, 25조 내지 27조, 29조 내지 31조, 33조, 34조의 규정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4장 당사자 소송. 제39조 피고 적격. 당사자 소송은 국가, 공공단체, 그 밖의 권리주체를 피고로 한다. 제40조 재판관할. 제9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 준용한다. 다만 국가 또는 공공단체가 피고인 경우에는 관계행정청의 소재지를 피고의 소재지로 본다. 제41조 제소기간. 당사자 소송에 관하여 법령에 제소기간이 정하여져 있는 때에는 그 기간은 불변기간으로 한다. 제42조 소의 변경. 제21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을 항고소송으로 변경하는 경우에 준용한다. 제44조 준용규정 1항 제14조 내지 17조, 22조, 25조, 26조, 30조 제1항, 32조, 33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 준용한다. 2항 제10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과 관련 청구 소송이 각각 다른 법원에 계속되고 있는 경우의 이송과 이들 소송의 병합의 경우에 준용한다.